안녕하세요. 테슬라디오입니다. 오늘은 엘론 머스크의 새로운 보상 패키지 제안, 테슬라의 운영 milestone, 그리고 이로 인해 펼쳐질 미래 전망과 같은 주제를 다뤄보겠습니다. 테슬라와 관련된 매우 중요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테슬라 이사회가 엘론 머스크를 위한 새로운 보상 패키지를 제안하며 이는 회사의 장기적인 성장 전략과 밀접하게 연결된 야심찬 계획입니다. 이 패키지는 테슬라가 향후 어디로 나아갈지를 보여주는 로드맵이자 엘론 머스크의 헌신을 보장하는 중요한 신호로 해석됩니다. 이 제안은 단순한 보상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테슬라의 혁신과 시장 지배력을 한 단계 끌어올릴 잠재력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보상 패키지의 세부 사항을 하나씩 분석하며 그 의미와 영향을 깊이 있게 탐구해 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매우 상세하니 논리적인 흐름을 따라 천천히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보상 패키지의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패키지는 총 열두 개의 tranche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tranche는 테슬라가 특정 시장 가치와 운영 목표를 달성할 때마다 활성화되며 엘론 머스크는 이에 따라 보상을 받게 됩니다. 시장 가치 목표는 이조 달러에서 시작해 팔 점 오조 달러까지 점진적으로 상승합니다. 현재 테슬라의 시장 가치는 약 일조 달러 수준으로 이는 출발점에서 두 배에 해당하는 이조 달러가 첫 번째 목표입니다. 이와 함께 운영 milestone도 설정되어 있으며 이는 테슬라의 실제 사업 성과를 기반으로 합니다. 운영 목표는 다섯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째, 이천만 대의 차량 배송. 둘째, 천만 명의 활성 에프에스디 구독자. 셋째, 백만 대의 로봇 배송. 네 번째, 백만 대의 로보택시 상업 운영. 다섯째, 오백억 달러에서 사천억 달러에 이르는 조정 이피타입니다. 이피타는 이자, 세금, 감가상각, 상각 전 이익을 의미하며 테슬라가 약간의 조정을 가한 수치로 사용됩니다. 이 목표들은 회사의 수익성과 혁신 능력을 강조하며 시장 가치 목표와 상호작용하며 진행됩니다. 이 보상 패키지의 기간은 십 년입니다. 엘론 머스크는 이 기간 내에 시장 가치와 운영 목표를 달성해야 합니다. 각 tranche를 달성할 때마다 그는 테슬라 주식의 약 일 퍼센트를 받으며 총 열두 tranche로 최대 십이 퍼센트의 추가 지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는 그의 총 소유 지분을 약 이십오 퍼센트에서 이십팔 퍼센트까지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전 이천십팔 년 보상 패키지에서 델라웨어 판사의 판결로 인해 혜택이 취소된 점을 고려하면 이번 패키지는 그 문제를 해결하려는 의도도 포함합니다. 새로 받은 주식은 칠 년에서 십이 년 동안 판매할 수 없도록 제한되어 엘론 머스크의 장기적인 헌신을 강조합니다.
운영 목표는 순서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백만 대의 로보택시 상업 운영을 먼저 달성하면 해당 tranche가 먼저 활성화됩니다. 이는 테슬라가 다양한 경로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반면 시장 가치 목표는 순차적입니다. 이조 달러를 넘기지 않고 삼조, 사조 혹은 팔조 달러에 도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만약 모든 tranche를 달성한다면 엘론 머스크는 약 일조 달러 상당의 테슬라 주식을 받게 되며 주주들은 그 과정에서 약 팔 점 오 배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새로운 주가가 약 이천칠백 달러 수준에 해당하며 가격 수익 비율 약 이십오를 가정합니다. 이는 테슬라가 현재보다 훨씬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할 것임을 나타냅니다. 사천억 달러의 조정 이비타는 회사의 수익성이 극대화된 상태를 상정하며 이는 테슬라가 글로벌 경제에서 독보적인 위치에 오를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 패키지는 시장 가치 압축을 예상합니다. 현재 테슬라의 가격 수익 비율이 약 이백 수준이라면 이는 이십오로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는 회사가 성숙 단계로 접어들며 투자자들에게 여전히 팔 점 오 배의 수익을 제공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천십팔 년 보상 패키지와 유사점이 많습니다. 당시 많은 사람들은 목표 달성을 불가능하다고 여겼지만 엘론 머스크는 삼 년에서 오 년 만에 이를 달성했습니다. 이는 테슬라의 혁신 능력과 실행력을 증명하며 새로운 패키지도 비슷한 성공을 거둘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이제 운영 milestone을 하나씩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목표는 이천만 대의 차량 배송입니다. 현재 테슬라는 약 칠백오십만 대를 배송했습니다. 분기당 약 오십만 대를 배송한다면 이 목표까지 약 육 년 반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테슬라는 과거 몇 년간 배송량을 지수적으로 증가시켰습니다. 예를 들어 몇 년 전만 해도 테슬라는 매년 배송량을 두 배로 늘렸습니다. 이 속도라면 육 년보다 훨씬 빠르게 목표를 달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로보택시 플랫폼이 주요 동력이 될 것입니다. 로보택시는 마일당 비용을 최저로 낮추며 자율주행의 미래를 실현합니다. 이는 테슬라가 에이아이와 자율주행 기술에 집중하는 이유입니다. 로보택시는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새로운 이동 경제를 창출하는 플랫폼입니다. 두 번째 목표는 천만 명의 활성 에프에스디 구독자입니다. 이는 이천만 대 차량 중 약 오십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현재 에프에스디 구독률은 약 십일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 수준으로 이를 오 배로 늘려야 합니다. 이를 위해 에프에스디가 매우 높은 신뢰성과 사용자 경험을 제공해야 합니다. 테슬라는 이미 오스틴과 베이 에어리어에서 로보택시를 시범 운영 중이며 최근 앱을 공개해 모든 사용자에게 접근성을 높였습니다.
이는 에프에스디의 채택률을 높이는 촉매가 될 것입니다. 만약 로보택시 기술이 성공적으로 구현된다면 일반 차량에도 동일한 자율주행 기술이 적용되어 구독률이 급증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테슬라가 자율주행 기술에 대해 강한 자신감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세 번째 목표는 백만 대의 로봇 배송입니다. 이는 테슬라의 옵티머스 로봇 프로그램과 관련된 것으로 매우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이 목표가 로보택시보다 먼저 나열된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비록 순서가 중요하지 않지만 테슬라가 로봇 프로그램에 상당한 진척을 이뤘음을 시사할 수 있습니다. Proxy statement에 공개된 이미지에서 로봇의 어깨, 팔꿈치, 손 등의 디자인이 개선된 점이 확인됩니다. 이는 아마도 버전 삼 로봇일 가능성이 높으며 생산 능력에서 돌파구가 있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엘론 머스크는 장기적으로 수십억 대의 로봇이 필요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백만 대는 그 첫걸음입니다. 반대로 로보택시의 규제 문제가 예상보다 심각할 경우 로봇이 대안 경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테슬라의 다각화 전략을 보여줍니다. 네 번째 목표는 백만 대의 로보택시 상업 운영입니다. 이는 무인 자율주행 네트워크를 의미하며 안전성과 규제 승인이 핵심입니다. 테슬라는 이미 시범 운영을 통해 기술적 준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규제 환경이 변수이지만 테슬라의 현재 진척은 이를 극복할 가능성을 높입니다. 다섯 번째 목표는 조정 이피타로 오백억 달러에서 사천억 달러까지입니다. 최고 수준인 사천억 달러는 현재 세계에서 가장 수익성이 높은 기업인 사우디 아람코의 연간 수익 약 이천억 달러의 두 배에 해당합니다. 이를 비교하면 현재 시가총액 사조 달러인 엔비디아는 약 오십 가격 수익 비율로 천억 달러의 수익을 가정합니다. 테슬라가 사 점 오조 달러 시장 가치와 팔십억에서 백억 달러 이피타를 달성하면 이는 엔비디아와 유사한 수준입니다. 사천억 달러 이피타는 로보택시와 로봇 사업이 완전히 성숙했을 때 가능합니다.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시나리오를 모델링해 보겠습니다. 사천억 달러 조정 이피타를 위해 로보택시 삼백만 대가 하루 십육 시간 운영하며 마일당 일 점 일칠 달러 이익을 창출해야 합니다. 이는 우버 가격 수준인 마일당 사십 센트를 기준으로 합니다. 로보택시 대 teleoperator 비율은 백 대 대 일이며 deadhead 마일은 사십 퍼센트로 가정합니다. 이는 우버의 현재 팔백만 명 운전자 규모의 절반으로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로봇의 경우 삼 점 삼백만 대가 연간 삼만 칠천 달러 이익을 창출하면 가능합니다. 이는 미국 저임금 노동자 수준이며 로봇은 하루 이십 시간 작동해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이 패키지의 핵심은 엘론 머스크가 여러 경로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천십팔 년 패키지에서 그는 불가능해 보이는 목표를 삼 년에서 오 년 만에 달성했습니다. 이는 테슬라의 혁신과 실행력을 보여줍니다. 이번 패키지도 비슷한 성공을 거둘 가능성이 큽니다. 로보택시가 성공하면 교통의 표준이 됩니다. 마진이 높아 경쟁자가 따라올 수 없습니다. 로봇이 성공하면 노동 생산이 자동화됩니다. 백만 대 로봇이 작동하면 수억 대로 확장 가능합니다. 로봇은 인간처럼 다재다능하며 학습 능력을 갖춥니다. 테슬라의 에너지 사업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파워월, 파워팩, 솔라 등은 추가 수익원입니다. AI 기술은 드론, 중장비, 특수 로봇 등 새로운 폼 팩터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이는 테슬라가 물리 세계를 이해하는 AI 우위를 기반으로 합니다. 만약 로보택시와 로봇이 성공한다면 테슬라는 새로운 시장을 창출할 것입니다. 이 보상 패키지는 시장의 강력한 신호입니다. 엘론 머스크의 헌신을 보장하며 델라웨어 문제를 해결합니다. 테슬라 투자자들에게는 긍정적인 전망입니다. 배터리, AI, 제조 공급망을 활용해 풍요 시대를 열 수 있습니다. 이 패키지는 테슬라가 단순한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기술과 혁신의 중심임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사회적 함의도 고려해야 합니다. 테슬라가 글로벌 생산성의 큰 부분을 차지하면 일자리 구조가 변화합니다. 의미 있는 직업이 로봇으로 대체될 수 있습니다. 이는 문명 수준의 논의로 정책적 대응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사람들이 새로운 역할이나 창의적 직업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할 것입니다. 테슬라의 최근 모멘텀은 놀랍습니다. 삼 분기 판매는 기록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효율성 향상으로 수익이 예상보다 높을 것입니다. 에프에스디 구독 증가가 마진을 높입니다. 로봇은 게임 체인저입니다. 예를 들어 두바이 같은 도시는 십만 대 로봇을 구매해 도시 서비스를 혁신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다른 도시로 확산될 것입니다. 경제적 강제력이 이 미래를 실현할 것입니다. 스폰서인 리벨리오네어를 소개합니다. 맷 스미스와 브래드퍼드 퍼거슨이 운영하는 투자회사로 테슬라 주주를 위한 전문 연구와 전략을 제공합니다. Covered call, trimming 등으로 재무 목표를 지원합니다. 백만 달러 이상 테슬라 주식을 보유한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리벨리오네어 닷컴 슬래시 파르자드를 방문하세요. 이제 추가 분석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시장 가치 목표를 세부적으로 보면 이조 달러는 현재 일조에서 두 배입니다. 삼 조, 사조로 이어지며 각 단계는 운영 목표와 결합됩니다. 운영 목표의 유연성은 테슬라의 다각화 전략을 반영합니다. 로봇이 먼저 성공하면 초기 tranche가 활성화됩니다. 이는 테슬라가 여러 경로를 통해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천십팔 년 패키지의 성공은 중요한 교훈입니다. 불가능해 보였던 목표가 달성되었습니다. 이는 테슬라의 혁신 능력을 증명하며 새로운 패키지도 비슷한 패턴을 따를 가능성이 큽니다. 투자자라면 이 패키지를 지지할 이유가 충분합니다. 이천만 대 배송 목표를 다시 보겠습니다. 현재 분기 오십만 대로 계산하면 육 년 반이지만 과거 지수적 성장 패턴을 고려하면 더 빠를 수 있습니다. 로보택시가 이를 가속화합니다. 에프에스디 구독은 오십 퍼센트 목표로 현재 십이 퍼센트에서 오 배 증가입니다. 로보택시 앱 공개가 채택률을 높일 것입니다. 로봇 배송은 생산 돌파구를 시사하며 로보택시와 AI 기술을 공유합니다. 조정 이피타는 비교 기업을 넘어섭니다. 모델링을 통해 보면 로보택시 삼백만 대로 사천억 달러 이피타 가능합니다. 로봇 삼천삼백만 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는 테슬라의 다각화된 접근법을 보여줍니다. 에너지 사업은 추가 성장 동력입니다. 솔라, 배터리 등은 패키지에 포함되지 않았지만 잠재력이 큽니다. 새로운 기술 폼 팩터는 테슬라의 AI 우위에서 나옵니다. 이 패키지는 테슬라의 비전을 제시합니다. 성공 시 투자자 혜택은 막대합니다. 사회적 함의는 일자리와 문명에 영향을 미칩니다. 테슬라는 이를 고려하며 혁신을 이어갑니다. 삼 분기 실적은 판매 증가와 에프에스디 마진 향상으로 놀라움을 줄 것입니다. 로봇은 도시를 변화시킬 잠재력이 있습니다. 두바이와 같은 사례는 글로벌 확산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경제적 강제력에 의해 추진됩니다. 테슬라는 정치적 논란 속에서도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이 패키지는 테슬라의 다음 단계를 설정하며 미래의 시작을 알립니다. 테슬라의 전략을 재평가할 때입니다. 엘론 머스크의 비전이 실현되면 테슬라는 글로벌 리더가 됩니다. 투자자들은 이를 주시해야 합니다. 이 패키지는 단순한 보상이 아니라 테슬라의 야심과 잠재력을 담은 청사진입니다. 테슬라가 어떻게 혁신을 이어갈지, 그리고 이로 인해 어떤 미래가 펼쳐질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준비한 모든 소식을 전달드렸습니다. 테슬라의 여정을 함께 지켜보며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향한 길에 동행하고 싶습니다. 더 많은 소식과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테슬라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